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색적인 분위기의 Gallery Cafe 봄을 소개합니다. 과천에서 20년도 넘게 맛집으로 소문난 곳인데요. Gallery Cafe 봄은 갈현동에 위치하고 있고 대중교통으로는 접근이 어려워 자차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카페에 들어서기 전부터 붉은 벽돌과 나무로 된 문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먼저 방역 패스를 확인 후 입장이 가능합니다. 카페 입구부터 실내 디자인에 압도당하게 되는데요. 천장에 수놓은 나무 장식이 묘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나무 데코 사이로 불빛이 새어나오고 주렁주렁 달린 장식들이 매력적입니다. 갤러리 카페답게 카페 벽은 온통 예술작품으로 가득합니다. 하얀 벽과 나무 테이블, 형형색색의 예술작품들의 조화가 인상적입니다. 평일 오전이었는데도 거의 모든 좌석이 예약되어 있었습니다. 커피 말고도 브런치나 저녁 식사도 주문이 가능한데요. 피자를 굽는 화덕의 모습입니다. 식사와 곁들이면 좋을 와인도 판매 중이고 디저트로 안성맞춤인 케이크와 쿠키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불고기 호기가 나왔습니다. 바삭한 빵과 양상추, 토마토, 불고기가 어우러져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탈리안 샐러드도 함께 주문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채소들이 신선했고 함께 나오는 사이드 메뉴들이 정갈했습니다. 100% 착즙해서 만드는 주스도 있으니 꼭 경험해보세요. 야외 테라스에도 좌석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돌담과 어울리는 테이블이 인상적입니다. 지하 2층에 카페 주차장이 있고 약 20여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1층 카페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분위기 좋은 미술관에서 커피와 식사까지 가능한 Gallery Cafe 봄이었습니다.